예수님이 하신 말씀. 산 위에 앉으신 예수님은 잘 사는 법을 가르치지 않으셨다. 더 강해지는 길도 더 성공하는 방법도 말하지 않으셨다. 예수님은 먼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을 바라보셨다. 스스로 괜찮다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 버텨온 인생이 너무 무거운 사람, 울음을 삼키며 여기까지 온 사람에게 하늘이 이미 가까이 와 있다고 말씀하셨다. 애써 참아온 눈물, 말하지 못한 상처, 하나님 앞에서조차 숨기려 했던 마음을 그분은 그대로 품으셨다. 위로는 나중이 아니라 지금 주어질 것이라고 하셨다. 깨끗해지려고 애쓰는 사람보다 정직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을 기뻐하셨고, 온유한 사람, 평화를 만들다 손해본 사람을 복되다 불러주셨다. 예수님은 삶의 방향을 밖이 아니라 안으로 돌리셨다. 보여주기 위한 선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을 말씀하셨다. 빛은 소리치지 않아도 비추고 진짜 선함은 설명하지 않아도 드러난다고 하셨다. 분노와 미움, 말 속에 쌓인 독, 관계 속에 남은 상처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다루셨다. 미워하지 않는 수준이 아니라 마음을 새롭게 하는 길을 보여주셨다. 사랑은 쉬운 사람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기도는 나를 아프게 한 사람까지 품는 자리라고 하셨다. 그것이 약함이 아니라 하늘의 방식이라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기도를 과시하지 말라 하셨고 은밀한 자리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귀하게 여기셨다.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시며 말이 많아서가 아니라 마음이 열릴 때 응답하신다고 하셨다. 먹고 사는 문제, 앞날에 대한 불안, 내일을 붙잡고 놓지 못하는 마음 앞에서 예수님은 멈추라 하셨다. 오늘을 살라고 지금 주어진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셨다. 먼저 붙들어야 할 것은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결과가 아니라 의의 방향이라고 하셨다. 그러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 하셨다. 예수님은 판단보다 자비를, 비난보다 돌아봄을 선택하라 하셨다. 남을 대하는 태도가 곧 하나님 앞에서는 나의 모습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삶의 기초를 말씀하셨다. 말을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그 말 위에 하루를 쌓아가는 사람만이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셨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 삶은 대단한 능력이 아니라 말씀 위에 조용히 순종하며 살아낸 하루하루에서 만들어진다고 하셨다. 산상수훈은 완벽한 사람을 부르는 말씀이 아니라 무너진 채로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고 부르는 초대다. 오늘도 예수님은 산 위에서 외치지 않으신다. 조용히 우리의 마음을 향해 같이 걷자고 말씀하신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